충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자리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더위와 폭염 속에서도 주님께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자신의 뜻과 욕망을 앞세우며 살아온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의 마음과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모든 세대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고 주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나눠주는 사랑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맡겨진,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온전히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찬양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